모르면 못 받는 통신지원금 80만원 인터넷 끝판왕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확인만 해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증정하니 바로 확인해보세요. 한때 2018년 신인 드래프트 전체 1pick으로 많은 주목을 받았으나 생각보다 더딘 성장세로 팬들에게 잊혀졌던 디안드레 에이튼이 같은 해 드래프트 3pick으로 뽑힌 돈치치와 한솥밥을 먹게 되었습니다. NBA 전문기자 샴즈 카라니아는 오늘 새벽 공식적으로 waive로 풀린 디안드레 에이튼의 레이커스 합류를 보도했습니다. 포틀랜드와 35밀 이상의 계약이 남아있던 디안드레 에이튼은 구단과의 합의 이후 10밀 정도의 금액을 포기한 대신 자유의 몸이 되어 최종적으로 레이커스에 입단했습니다. 계약 조건은 2년에 총 16.7밀을 받는 금액으로 되어 있고 계약 두 번째 해는 에이튼에게 플레이어 옵션을 부여했습니다. 플레이어 옵션이란 선수가 계약을 끝까지 이어나갈 것인지 그렇지 않고 마지막 해에 FA를 선언하고 나갈 수 있을지를 선택권을 주는 것이기에 선수에게 유리한 옵션입니다. 아직 젊은 나이인 에이튼 입장에서는 향후 고연봉을 노려야 하기에 레이커스가 제시한 계약 조건이 꽤나 만족스러울 것이고 그에게 최상의 시나리오는 1년간 훌륭한 기량을 선보인 뒤 플레이어 옵션을 행사하여 FA 재수를 노리는 것이겠죠. 한편 레이커스는 이번에 도리안 핀니 스미스를 떠나보낸 대신 mid-level exception을 쪼개서 사용해 제이크 라라비아는 물론 이번에 디안드레 에이튼까지 영입할 수 있었는데요. 다시 말해 점점 나이가 들어가는 선수를 포기한 대신 2001년생의 매우 젊은 선수이자 백업으론 쓸만한 자원과 이렇다 할 에셋 소모 없이 전체 1pick 센터를 데려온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정도면 마크 윌리엄스를 건강 이슈로 포기한 이후 시즌 내내 센터 기근에 허덕였던 레이커스가 최소한의 출혈로 최대 효과를 얻은 느낌이네요. 사실 디안드레 에이튼을 노리는 구단은 꽤 여러 팀이 있었고 그 중에서 한때 밀워키가 매우 유력한 팀으로 꼽혔는데요. 그러나 레이커스보다 더 많은 금액을 제시할 수 있던 밀워키는 인디애나와 재계약 협상이 지연되던 마일스 터너로 플랜을 바꿉니다. 이 과정에서 데미안 릴라드 방출이라는 충격적 소식도 있었죠. 어쨌든 밀워키가 에이튼 경쟁에서 빠지며 레이커스가 유리해졌고 최종적으로 인디애나와 골든스테이트도 에이튼을 노리긴 했으나 자연스럽게 buyout 선수의 계약 가능 날인 목요일이 되자 디안드레 에이튼의 레이커스 합류가 최종 확정되었습니다. 현지에서도 에이튼의 레이커스 행은 당연히 뜨거운 주제였으니 우선 포틀랜드의 에이튼 buyout 결정 자체가 놀라웠는데요. 아무리 도노반 클링건이나 양한센 같은 젊은 선수들을 키워야 하고 팀 내 주요 선수들과 에이튼의 타임라인이 맞지 않는다 해도 이번 시즌에도 평균 14득점에 10리바를 기록한 디안드레 에이튼을 어떠한 에셋도 받지 않고 그냥 합의 이후 buyout한 것이었죠. 약간의 salary cap 절감 효과가 있긴 했으나 분명 이례적이었는데요. 그러나 곧바로 에이튼의 에이전트가 구단에 요청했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그 이유는 에이튼이 winning팀에서 뛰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현재 포틀랜드가 어느 정도 win now의 행보를 보이고는 있지만 냉정히 말해 아직 서부 컨퍼런스 플레이오프권이라고 보긴 힘들고 팀 내 입지가 좁아질 게 예상되는 에이튼이 먼저 요청한 것이었죠. 참고로 포틀랜드도 구단 차원에서 그의 트레이드를 먼저 고려했으나 다른 팀들과 협상이 되지 않으며 그냥 buyout으로 갔다 합니다. 어쨌든 아직 98년생으로 매우 젊은 나이에 에이튼이 자유계약이 되자 트레이드와는 달리 여러 팀들이 그에게 영입 의사를 제안했는데요. 하지만 이때부터 레이커스가 경쟁에서 가장 유리해 보였으니 우선 돈치치와 에이튼의 에이전트가 동일하다는 것이었고 레이커스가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센터 공백을 크게 느낀 점이었습니다. 플레이오프 1라운드에서 미네소타에게 무기력하게 패한 것은 물론 루디 고베어에게 커리어 하이 퍼포먼스까지 헌납한 레이커스는 이번 오프시즌에서 상당히 많은 센터들과 링크가 되었는데요. 다시 말해 에이튼에게 많은 출전 시간을 줄 팀도 레이커스였죠. 일단 디안드레 에이튼 영입에 성공한 레이커스는 그래도 자신들의 가장 큰 고민을 어느 정도 해결했습니다. 물론 에이튼의 플레이 스타일이 팀과 맞을지는 의문인 것이 그의 득점 루트 중 미드레인지 비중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이번 시즌 에이튼은 경기당 2.4번의 미드레인지를 시도하여 팀 내에서 가장 많은 미드레인지 점퍼를 던졌는데요. 그만큼 돈치치와 르브론의 돌파 동선을 잡아먹을 위험이 크며 디안드레 에이튼의 슛터치 자체는 예전부터 평가가 좋았으나 문제는 그에게 외곽 능력까지는 기대할 수 없다는 점과 잦은 미드레인지 시도가 팀 공격 리듬을 떨어뜨리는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에이튼의 이번 시즌 on/off 코트 마진은 마이너스 5로서 그가 코트에 있을 때 오히려 마진이 떨어지는 거로 나올 정도로 포지션이 센터인데도 사실상 포워드처럼 플레이를 하다 보니 팬들 사이에서도 상당히 호불호가 갈리는 선수입니다. 다만 어쨌든 출전 시간만 주면 더블 더블이 항상 가능하다는 점과 고질적 약점이라던 스크린 능력이 상당히 좋아지면서 지난 시즌 스크린 어시스트에서 리그 4위를 차지한 것, 또한 빅 맨 조련에 능한 돈치치가 있다는 점도 호재인데요. 물론 농구 내적인 문제 외에 코트 바깥에서의 이슈도 존재했으니 바로 에이튼이 포틀랜드 내부에서 태도가 좋지 않았다는 주장입니다. 구단 관계자에 따르면 에이튼은 팀 연습 때 자주 지각을 했으며 경기 도중 교체될 때 의자를 세게 차는 행동까지 저지르는 등 선수단의 분위기를 해치는 행위를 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만약 멘토 역할이라도 했다면 포틀랜드가 그를 지킬 수도 있었으나 즈루 할러데이를 스콧 핸더슨의 멘토를 위해 데려온 것과 달리 포틀랜드는 처음부터 에이튼의 태도를 좋게 보지 않은 것이었죠. 물론 이런 내용을 어디까지 믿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사실이라면 에이튼을 케어하는 것도 레이커스의 과제가 될 것이며 그래도 다행인 건 지금 에이튼은 쇼케이스가 절실한 상황이기에 자신의 커리어를 위해서라도 농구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이죠. 모르면 못 받는 통신지원금 80만원 인터넷 끝판왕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확인만 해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증정하니 바로 확인해보세요. 에이튼 합류로 선발 라인업의 마지막 조각을 채운 레이커스는 이제 백업 역할을 해줄 또 다른 센터를 노리고 있습니다. 아직 잭슨 헤이즈와의 재계약을 하지 않은 상황이기에 저렴한 조건으로 그를 붙잡는 것도 하나의 대안이겠지만 지난 플레이오프 때 헤이즈가 아예 수납되었던 걸 생각하면 레이커스가 헤이즈를 아예 포기할 가능성도 존재하며 일단 그들의 1차 목표는 알 호포드 영입으로 보입니다. 현재 레이커스는 biannual exception 사용이 가능한데요. Biannual exception 규정이란 salary cap 라인을 이미 초과한 팀이 일정 연봉의 선수를 영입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예외 조항으로 레이커스가 가용할 수 있는 금액은 5.1밀로 계산됩니다. 보도에 따르면 바로 이 조건을 호포드에게 제시한 것으로 보이며 결국 호포드가 5밀 정도의 계약을 받아들일지가 관건입니다.
다만 원래 호포드와 가장 가까웠던 팀은 골든스테이트였는데요. 골든스테이트가 어느 정도의 오퍼를 제시했는지 나오진 않았지만 그의 많은 나이를 감안할 때 레이커스와 비슷할 것으로 보이며 현재 호포드는 아예 18년가량의 선수 생활을 여기서 마감 지을지 혹은 레이커스나 골든스테이트와 계약할지 고민 중이라고 합니다. 이미 케본 루니를 보낸 골든스테이트도 센터가 절실하기에 선수 생활 말년을 맞은 호포드의 마지막 선택이 무척 궁금해지네요. 사실 레이커스의 고려 대상 중에 요나스 발렌슈나스도 존재했으나 그는 최근 다리오 사리치와 1대1 트레이드로 덴버에 합류했습니다. 아무리 새크라멘토가 salary를 절감하려는 목적이 있다지만 이 트레이드는 덴버의 고민인 요키치 백업 문제를 제대로 해결해줬죠. 그리고 레이커스가 만약 호포드 영입까지 성사시킨다면 이제 남은 과제는 트레이드를 통한 윙 자원 수혈입니다. 원래 이적 시장이 열리기 전부터 가장 많이 거론된 선수는 바로 마이애미 히트의 앤드류 위긴스인데요. 오프시즌 때마다 관심만 있고 별다른 성과가 없던 마이애미는 사실 이번 케빈 듀란트 트레이드에도 상당한 관심을 보였었고 실제로 휴스턴과 함께 마지막까지 피닉스와 협상한 팀이었습니다. 아마도 계속된 애매한 win now 행보의 한계를 느낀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앤드류 위긴스는 마이애미가 듀란트를 영입하려는 과정에서 반대급부로 제공하려 했음이 언론 보도를 통해 드러났기에 사실상 위긴스와 마이애미의 결별은 예정된 수순이었습니다. 지난 골든스테이트 우승에 상당한 공헌을 했던 앤드류 위긴스는 가족 이슈와 경기력 기복 등 여러 문제를 드러내며 팀을 떠났고 그래도 마이애미에서는 평균 19점을 기록하며 반등에 성공했죠. 비록 플레이오프에서 30분을 뛰고도 간신히 두 자릿수 득점을 올리며 마이애미의 무기력한 시즌 아웃을 막지는 못하였으나 위긴스가 팀 공격의 중심은 아니었던 걸 참작할 만합니다. 지난 시즌 레이커스는 부족한 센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포워드 자원들을 중용하는 스몰 라인업을 오래 가동했고 사실 요즘 농구에서 윙 자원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데요. 다만 현재 두 팀의 협상은 일단 중단 상태입니다. 현재 레이커스가 마이애미에게 제시한 카드는 하치무라와 크넥트로 보이며 관건은 레이커스가 여기에 1라운드 지명권을 추가하냐입니다. 일단 마이애미가 요구 조건을 낮추지 않으며 협상은 중단되었고 과연 레이커스가 줄 수 있는 에셋을 모두 넘길지가 궁금하네요. 사실 커리어 내내 고점이 그리 높지 않음을 노출하긴 했으나 반대로 저점 방어가 되는 공무원 유형의 선수인 건 장점일 수 있고 오히려 공수 밸런스만 보면 하치무라보다 나은 카드로 보입니다. 레이커스가 앤드류 위긴스 협상을 계속 재개할지는 봐야겠지만 어쨌든 디안드레 에이튼을 출혈 없이 데려온 것만으로도 레이커스의 남은 이적시장 행보도 꽤나 기대되네요.